이 원래 우리나라 그런 게 있어. 이게 캠프파이어라 그래서 뭔가 이렇게 둥그렇게 모여 앉아서 진솔한 얘기를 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나는 진짜 좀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그럼 둘이서는 속 얘기를 한 번도 한 적은 없어요?
아, 이거 한 번도
한 번도 없어요?
속 얘기 전까지만 계속.
야, 헨리야, 형 요즘 뭐 무슨 일 있고 좀 뭐 하다 뭐 힘들지 않니? 형, 뭐 왜? 또 이러는 거야.
그림이 그려져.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야, 너 저녁 어제 밥 안 먹었지?
네, 너무 배고파요.
형이 저녁 해줄게. 형이 저녁 해줄게.
근데 내가 헨리 회원님을 이제 오래 옆에서 지켜봤잖아요. 진지한 얘기라는 게 뭔가 좀 다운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되게 재밌고 밝은 분위기를 워낙 좋아해서.
진지한 얘기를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확 이렇게 하면서.
그래, 이렇게 하면 되겠네.
진솔한 얘기를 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아, 그거 있었어요.
뭐?
이거랑 약간 좀 비슷해요. 거기 보스턴에 있었는데 보스턴 바로 뉴욕 옆에잖아요.
학교가 보스턴에 있었어?
네.
버클리가?
네.
어.
그래서 주말에 학교 없을 때 수업 없을 때 뉴욕 가가지고.
수업이 없을 때 뉴욕을 간다고?
뉴욕.
아니 국경선을 넘어가도 돼?
국경선이 무슨 뭐예요?
아니 국경선을 넘어가도 돼?
국경선이 무슨 뭐예요?
아니 캐나다에서 뉴욕, 미국이잖아.
아니 형, 보스턴이 미국이요.
아, 보스턴이 미국이야?
진짜.
맞다.
몰랐으면서.
맞다.
형, 보스턴 하버드 있는데.
아, 그 버클리가 캐나다에 있는 학교가 아니구나. 미국 학교구나.
Oh my God.
진지해지지가 않네.
모를 수 있지.
아, 그래, 모를 수도 있죠. 형.
모를 수 있지.
근데 우리 뉴욕에서 친구들 맨날 그 주말마다 갔는데 그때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그때 오늘랑 좀 비슷하게 밖에서 잤어요.
그럼 뭐 어디 뭐 그냥 길바닥에서 이렇게 먹은 거야?
아, 지금 뭐 그냥 여기 저기. 근데 그때 제일 재밌었어요.
그래, 기억에 많이 남아.
그때는 뭐 21살 모르겠어요. 기억 안 나.
21살?
그때. 이렇게 밖에서 잔 적 있어요?
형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왜 밖에서 잤어요?
어? 이제 성적표가 나왔는데 공부를 이제 못 해가지고.
못 해가지고? 안 들어갔어요?
친구랑 놀이터 그 다람쥐통 있지? 거기 들어가서 잤는데 그 잠을 잘못 자가지고 허리가 그냥 너무 아프더라고.
다람쥐 모양이잖아.
어, 맥주 더 없나? <clears throat> 혜냐, 자. 그 말을 해야 돼. 이게 해봐. 짠 할 때 적시어 이렇게 한마디.
어?
저 이거 이런 술 문화 처음 배워요.
적시요.
네.
적시어.
응. 적신다고.
적시.
자, 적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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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근데 제가 취하면 어떡해요? 형 저 책임질 거예요?
아 그럼. 너 뭐 술 취해본 적 있어?
응? 아니 어릴 때 제가 처음 술 마실 때 그냥 엄청 많이 마시다가 바로 토했어요.
그 이후로 취한 적이 없어?
그 이후로 없었어요. 그래서 한 십몇 년 동안 거의 안 먹었어요.
그래?
저는 술 못 마시니까 사람들이랑 친해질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
네.
그 친구들이랑 술자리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저는 그냥 친구들의 드라이버가 돼요. 네. 친구들 술 취하면은 저는 그냥 집 다 데려다 주고.
너가
근데 이제 그냥 지금 너무 좀 그러니까 제가 그냥 빠지게 됐어요.
괴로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친구들이랑 좀 볼 기회가 없어요.
기회가 알아요. 그렇죠.
근데 그 이후로 약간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외국으로 와서 이제 약간 좀 이게 벽 생기는 것 같아요. 저도 그때 엄청 막 울고 그랬어요, 옛날에.
헨리 의원님 속 얘기를 이렇게 듣는.
나 이거 처음 들어봐요.
그지? 가끔씩 얘가 전화 멘트 같은 걸로 그런 얘기 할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막상 또 만나면 애가 잘 안 내비쳐, 그 속내를. 그래가지고 이제 뭐 당연히 우리가 뭐 진짜 자연스럽게 만난 건 아니니까 그 나이도 많이 먹고 만났고 그럼 당연히 불편한 게 당연한 건데. 근데 좀 안 것 같아. 왜냐면은 그런 자연스러움이 나오더라고.
좋다.
야, 적시야.
적셔!
적시야.
적셔.
그래도 너를 만나면서 나도 많이 성숙한 것 같아.
근데 형, 저 요즘 좀 많이 좀 달라졌지 않았어요?
나는 형은 너가 그때 좋았어.
언제요?
중국에 있을 때.
와, 저 영화 찍을 때 영하다, 영해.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었는데 형이 딱 나와가지고 그때 좀 감동 받았어요, 형님.
응. 그래, 내가 그때 그 너 김치 갖다 주고.
맞아요. 김도 맛있어요.
김도 야, 그러면 너는 저기 중국 가도 좋아하고 태국 가도 좋아하고.
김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시간.
추억 진짜 많다.
내가 너랑 제일 많이 다녔어.
그래. 그러니까.
근데 난 너랑 여행 갈 때마다 새로워.
이상한 일이네.
야, 너가 있으니까 나 혼자 산다가 좀 그래도 굴러가는 거야. 너 같은 월드스타가.
형은 나 혼자 산다의 중심이야.
저도 요즘 이렇게 형이랑 계속 어쩔 수 없이 좀 계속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지만 얘기하는 것도 참 고맙다. 어쩔 수 없이.
우리 어쩔 수 없이 여기 왔잖아요, 형님.
어쩔 수 없이 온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죠, 형.
야, 어쩔 수 없이
다 있었으면 형이랑 같이 안 왔겠죠.
야, 너 섭섭하다, 야.
아니, 근데 좋아요, 막.
어? 얘기를 다 해놓고 뭐가 좋대, 임마.
우리 어쩔 수 없다는 거는 destiny.
운명이라고?
피할 수 없는 같이 있는 게 운명이에요. You are my destiny.
나도 그것도 모르고 또 이게 또 부글부글 올라올라 그랬거든 또.
기타나 좀 켜봐.
아, 예.
안 돼.
야, 분위기 최고다.
역시 음악이 빠지면 안 되죠.
딱 여기서 기타.
예.
들려줄까요, 형님? 어? 이렇게 좀.
우와.
야, 그냥 악보 같은 것도 안 찾고 그냥 막.
기타 배운 지도 얼마 안 됐대.
멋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치냐.
아, 이 노래 좋아. 이 노래.
나 웨딩송이야 이거.
어, 진짜요?
For me, darling, just dive right in and follow my lead.
Begin Again이다. Begin Again.
I found a girl, beautiful and sweet. I never knew you were the someone waiting for me.
뭐라는 거야?
형이랑 저랑 같이 부를 줄 알았어요.
기안84님 몰랐구나.
몰랐지.
아, 또 좀 모르니까 또.
아니, 그러니까 뭐 가사가 뭐냐?
사랑한다고 그런 거.
아, 노래 좋네.
그럼 이거 형. 형 프리스타일 한번 해볼 거야.
프리스타일? 아니, 프리스타일 약해, 형.
아니면 가사를 주면은 제가 노래 부를게요.
아, 즉석에 노래를 만드는 거야 지금?
우리 항상 이게 feel대로.
그냥 단어 하나만.
나 혼자 산다.
나 혼자 산다.
우와. 와. 이게 돼?
오늘도 혼자 산다.
오늘도 혼자 산다.
이게 즉흥적으로 지금 악상을. 와.
기안 작사 헨리 작곡으로.
멋있다.
친구가 외롭다.
우리 친구 외롭다.
외롭다.
요즘 많이 외로운가 봐.
너무 외롭다.
너무 외로워서 그래서
왜 사는 거지? 왜 사는 거지?
왜 사는 걸까?
와, 나 이런 사람 너무 부러워, 진짜.
아니, 노래가 심지어 좋아.
여기서. 뭐 외롭다.
진짜 얼마나 외롭길래.
얼마나 외로우면.
외롭다. 하하하하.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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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롭다.
외롭다. 왜 답장을 안 해? 왜 답장을 안 해?
아, 최근에 일어났던 일인 거예요?
누구한테?
최근 얘기예요?
그냥 뭐 이제 좀 대중적인 좀 가사로 좀 넣었죠.
이거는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니, 어렸을 때. 어렸을
왜 답장을 안 해? 누가? 왜 답장 안 했어?
때. 너 핸드폰
너 핸드폰
붙잡고 살던데.
붙잡고 살던 나를
내가 그렇게 별로.
내가 그렇게
이게 대중적이라고.
이거 어릴 때 아니죠? 한 3달 전쯤 아니세요?
일기인데 일기.
요걸로 한번 다시 처음부터 한번 가보자.
나 혼자 산다.
이거 왜 이렇게 길게 나와 또?
오늘도 혼자 산다.
너 노래 나쁘지 않은데?
사는 걸까?
아니, 기안 회원님 주제곡 같네요.
왜 답장 안 했어? 너 핸드폰 붙잡고 살던 나를 내가 그렇게 별로니?
대박이다 이게.
나 혼자 산다. 외롭다, 외롭다.
이거는 박수 쳐야 될 것 같아.
요즘에는 말하듯이 하는 그런.
그렇지.
형은 느낌 있는 것 같아.
좋아요. 너무 좋았어요. 형, 제가 완벽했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만족해 진짜.
우리는 잘 맞는 부분 하나 있어요. 음악인 것 같아요. 음악 같이 했을 때 항상 좋은 추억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작업실에서 같이 노래 만들 때 너무 재밌었고 우리는 차라리 말보다 음악으로 소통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네가 잘한다.